중독된.
된 거야. To any and all of uh, 뭐 하는 거에?
급증하는 수의 활동들과 물질.
어. 물질. 그 이런 거에 존나 addicted 뭐 된 거야, 지금? 중독된 거야. 그래서 꼬리표도 뭐라고 붙인 거야? 아, 장애 있는 새끼네, 이런 식으로. Deemed 별표. Deemed 무슨 뜻이냐? 안 썼어?
네.
위협되는 이런 뜻이죠.
위협.
뭐로부터? 알코올, gambling, 카페인, 인터넷, 쇼핑 and credit. 그죠? 니네 맨날 핸드폰 게임하잖아. 중독된 거야. 이게 지금 너네 이거 지금 위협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다? 밸런스를 잃은 사람이야. 그러면 아, 중독자 아니면 병든 사람 이렇게 여겨진다고. 오케이. 자, 빈칸 정답 뭘까?
이 번.
이 번. They are not wrong footed. footed랑 footed 별표. 수동태다. By desire. 뭐 하는 거야?
욕구에.
욕구에 의해서 잘못 발 디디지 않게 하려고 줄 타고 있는 거지.
잘못 발 디디.
무슨 말인지 알지? 밸런스를 맞추는 거지. 오케이? <laughs> 너 왜 대답을 이렇게 변태같이 하냐?
힘들어서.
얘가 놀래갖고 지금 쳐다보잖아.
아니에요.
아니야? 확실해? 자, 삼 강하고 그냥 어 삼, 사, 오 중에서 다음 시간 할 거 미리 얘기하세요. 뭐 할까? 삼, 사, 오 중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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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방금 했잖아요.
다시 안 들려.
사, 오 남았는데.
사, 오 중에서 다, 다음에 할 거 얘기하세요.
오 번.
오 번? 너는? 아저씨, 너는 오 번? 다음 시간 오 번 한다. 알았죠? 오 번부터 해달라고 얘기하세요. 알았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봐봐. 해봐. 자, 너네 이거 해석 두 개 골라오세요. 각자. 그래서 두 개만 고르면 아마 겹치는 거 하나 있고 나머지 한 세 개 정도 나올 수 있을 거야.
두 개만.
알았죠?
두 개를 골라오라고요?
두 개 골라와. 다섯 개 중에 나 이거 해석하고 싶다. 나랑 같이. 두 개 골라오세요.